2024년 7월 17일 날 친 거 교육청 모의고사입니다. 봅시다. 독서부터 봅시다. 독서. <clears throat> 책을 빨리 읽어버리거나 대략적인 내용 파악 위주로 읽는 것은 시간을 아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하지만 그렇게 책을 읽는다면 그 책에서 다루는 중요한 내용을 놓치거나 잘못 이해한 채로 넘어갈 수 있다. 따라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한 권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고 음미하며 사색하는 것이 필요하다. 꼼꼼히 읽자는 얘기죠. 조선시대의 학자 이황은 독서의 목적을 인격 수양이나 자기 완성에 두고 책을 깊이 있게 읽어야 함을 강조하며 졸독과 영남을 경계하였다. 졸독은 책을 급하게 읽어버리는 것으로 이를 이황은 책 읽기를 쫓기듯 끝내버리는 것과 같다고 보았다. 자신의 손자에게 18가지 역사서를 간략하게 정리한 책과 같은 요약본을 읽지 말라고 조언한 것도 이러한 독서 태도와 상통한다. 그리고 영남은 책을 거쳐가듯 대충 훑어버린 영남은 책 거쳐가듯 대충 훑어보는 것으로 그는 이러한 읽기로는 책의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할 수 없다고 봤다. 계속 뭐 좀 꼼꼼히 읽어라 그 얘기네요. 졸속과 영남을 경계한 만큼 졸속과 영남을 경계한 만큼 이황은 책을 읽을 때 서두르지 않고 글자 하나하나의 뜻을 새겨가며 자세히 읽었다. 그런데 중요해 보이는 글자나 특정 부분에만 집중해 그것이 곧 글의 핵심이라는 선입견에 빠져 글의 본질을 무시하는 것은 부분에 가려 전체를 잃는 것이라고 보았다. 그때 또 너무 근데 또 좀 꼼꼼하게 읽다가 너무 이렇게 빠져 있는 것은 그죠? 너무 꼼꼼한 건 또 그렇다. 안 된다. 그 전체를 읽는다. 즉 글자와 구절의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되 이를 토대로 글 전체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부분과 전체를 아우를 수 있으며 이것이 책을 깊이 있게 읽는 것이라고 본 것이다. 깊이 있게 읽을 때 좀 이제 좀 너무 짧은 데 빠져가지고 너무 깊이 있게 읽지 말고 적당한 수준으로, 그죠? 전체를 아울러라.
책 한 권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는 것을 중시한 이황은 눈으로 읽는 것뿐 아니라 손과 입을 통한 읽기도 중시하였다. 손과 입을 통해서 읽는다고? 그는 글을 읽으면서 중요한 문구를 필사했으며 메모했다는 얘기죠. 읽기 어려운 책을 자녀들이 깊이 이해하도록 책의 어려운 문장을 베낄 것을 강조하였다. 또 글자와 구절의 뜻을 살피어 소리내어 책을 읽는 것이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되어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주며 내용 기억에도 도움을 준다고 여겼다. 이황은 혼자서 책을 그러니까 이제 계속 메모하라는 얘기죠. 그죠? 메모하고 소리 내어서 읽어라. 이황은 혼자서 책을 읽는 것을 넘어 토론을 겸하는 함께 읽기도 책 내용을 정밀하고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는 독서법으로 보았다. 이건 이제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토론하라. 다른 사람과 이제 토론하라. 그와 함께 읽기, 그죠? 함께 읽기에 대한 얘기네요. 함께 읽기를 통해 보다 수월하게 책을 끝까지 읽게 되고 잘못 보았거나 미처 읽지 깨닫지 못했던 점을 깨우쳐 개인적 독서의 미비점을 보완할 수 있다고 여겼다. 그는 인접해 있는 두 못물이 서로 이제 불어나게 하여 유익하게 되는 것처럼 함께 읽음으로써 학문과 덕을 닦을 수 있다고 보았다. 1. 예, 문제 봅시다. 그죠? 꼼꼼히 뭐 책을 읽을 때 뭐 꼼꼼히 보고 뭐 메모를 하고 소리내어 읽고 그 다음에 뭐 함께 읽기 하라. 이제 토론을 하라. 그죠? 문제 봅시다. 1번. 윗글에 드러난 이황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1. 인격 수양을 하는 것은 책을 읽는 목적 중 하나다. 인격 수양에 대한 얘기 했었죠. 그죠? 그 다음에 함께 읽기는 책을 끝까지 읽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그죠? 함께 읽기. 예. 그죠? 도움을 줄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 계속 봅시다. 책을 소리 내어 읽는 것을 통해 글쓴이와 소통할 수 있다. 그지? 글쓴이와 소통한다. 글쓴이. 예. 책을 소리 내어 읽는 것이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다. 맞네. 그 다음에 글의 전체 의미를 파악한 후에 글자 하나하나의 뜻을 새겨가며 읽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글의 이제 선후 관계. 그러니까 뭘 먼저 해야 되느냐. 글 전체의 의미를 파악한 후에 그 다음에 글자를 읽으라고? 그게 되나?
그죠? 그 글자의 구절을 하나하나 글자의 구절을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되 이를 토대로 글 전체 의미를 파악하라 그랬으니까 글자의 의미를 정확하게 읽고 그 다음에 그를 토대로 전체를 이해하라 그랬으니까 거꾸로 된 거죠. 그죠? 글자 하나를 제대로 읽으라 그랬지. 답 4번. 5번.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은 책의 내용을 정밀하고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다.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은 책의 내용을 정밀하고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렇지. 토론하는 것, 함께 읽기. 를 통해 이제 심도 있게 끝까지 읽게 되고 잘못 보았거나 미처 깨달지 못한 점을 깨우쳐 미비점을 보완, 학문을 더 닦을 수 있다. 그죠? 심도 있게 파악할 수 있는 독서법으로. 맞네요. 그죠? 넘어가서 내용 일치였고. 2번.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요약본을 읽는 것은 원래의 책을 급하게 읽어버리는 것과 같아 책을 깊이 있게 읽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기역의 이유가 뭐지? 기역이 뭐냐면 18가지 역사서를 간략하게 정리한 책과 같은 요약본을 읽지 말라고 조언한 것. 18가지 역사서를 간략하게 정리한 책과 같은 요약본을 읽지 말라. 왜 요약본을 읽지 말라 그랬습니까? 이런 태도와 상통한다 그랬으니까 쫓기듯 끝내버리는 것과 같다. 그 졸속하게 읽어버리면 졸속이란 얘기죠. 그죠? 책을 급하게 읽어버리는 것으로 이를 이황은 책 읽기를 쫓기듯 끝내버리는 것 같다. 졸독, 졸독, 그죠? 졸독. 깊이 있게 읽지 않고 그냥 주르르 끝내버리는 거다. 2번, 1번 다시 봅시다. 요약본을 읽는 것은 원래의 책을 급하게 읽어버리는 것과 같아 책을 깊이 있게 읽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답이네. 그죠? 이게 답이네. 2번 원래의 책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내용이 요약본에는 부수적인 내용으로 왜곡되어 요약할 수 있기 때문이다. 뭐 말이야? 원래의 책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내용이 요약본에서는 부수적인 내용으로 왜곡되어 요약될 수 있기 때문이다. 원래의 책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내용이 요약본에서는 부수적인 내용. 그러니까 원래는 중요한 내용이었는데 요약본에서는 그 안 중요하게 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 없었죠. 틀렸습니다. 2번, 3번. 요약본의 내용이 많은 경우 요약본을 꼼꼼하게 읽는 것이 원래의 책을 읽는 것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이다.
시간 오래 걸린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요약본의 내용이 많은 경우, 요약본의 내용이 많아. 그러면 요약본을 꼼꼼히 읽는 것이 원래 책을 읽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린다. 요약본 읽는 게 시간이 더 걸린다. 그런 거 없었죠. 빨리 읽어버린다는 게 문제였지. 4번. 시간을 들여 요약본을 자세히 읽는 것보다 원래의 책을 대략적인 내용 파악 위주로 읽는 것이 더 낫다. 시간을 들여 요약본을 자세히 읽는 것보다 원래의 책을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무슨 대략적으로 읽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요약본을 읽는 것보다 기본적인 책을 꼼꼼히 읽어라, 그 얘기였는데 완전 틀렸죠. 요약본을 자세히 읽는 것보다 대략적인 책을 대충 읽어라. 틀렸죠. 그죠? 5번. 요약본을 읽게 되면 시간을 아끼기 위해 쫓기듯 빨리 읽을 수 없어서, 요약본을 읽게 되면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쫓기듯 빨리 읽을 수밖에 없어서 요약본의 내용을 파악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빨리 읽게 되는 건 맞는데, 빨리 읽게 되는 건 맞는데 내용 파악이 어렵다. 요약본 자체의 내용을 파악하기 어렵다. 이게 아니죠. 틀렸습니다. 답은 1번. 3번. 다음은 학생의 독서 일지 중 일부이다. 윗글을 바탕으로 AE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독서 일지 일부다. 적절하지 않은 거 봅시다. 수업 시간 발표 준비 때 친구가 도움이 될 거라고 추천해준 책이 있었다. 친구가 추천해줘서, 책을 추천해줘서 그때는 대강 훑어보기만 해서 책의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몰라서 처음부터 자세히 읽어보았는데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들은 옮겨 적으면서 의미를 파악해 보려고 했고, 처음부터 자세히 읽어보았다. 이해하려 하기 어려운 문장들은 옮겨 적으면서 의미를 파악해 보려 했고, 마음에 와닿는 문장은 소리내어 읽었더니 기억하기 쉬웠다. 자세히 읽어봤고 메모도 했고 소리내어 읽어봤다. 그러니까 기억하기 쉬웠다. 또한 개인의 자유존중이라는 말이 중요해 보여서 관련 내용에 주목하였고, 자유존중 주목해서 보았고, 이 말에 책의 주제가 집약되어 있다고 생각해 글쓴이가 말하려는 바를 따로 생각해 보지 않았다. 그런데 이 책을 읽은 친구와 의견을 나눠보니 이 말이 부분적인 내용에 불과했음을 알게 되었다. 토론도 했네요. 그렇죠? 토론 끝에 우리는 글쓴이가 전하려는 주제가 개인의 자유보다 사회의 정의를 더 중시해야 한다는 것임을 깨달았다. 1번 <clears throat> A는 영남이 뭐였냐면 책을 거쳐가서 대충 훑어보는 것. 영남으로란 문제다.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자세히 읽어보았다.
이런 문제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 처음부터 자세히 읽어보았다. 그 영남은 대충 거쳐가면서 대충 훑어보는 거라 그랬으니까 그거 반대로 행동했네요. 그죠? 보완하기 위한 문제다. 맞고. 2번 B는 어려운 책을 읽는 자녀들에게 이황이 강조한 독서법에 해당한다. 옮겨 적으면서 의미를 파악해 보려고 했고, 그죠? 옮겨 적으라 그랬잖아. 어려우면 맞고. C는 눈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내어 읽는 것이 더 중요한 이유. 기억하기가 쉬웠기 때문에 쉽다. 눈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내어 읽는 것이 더 중요해. 그러니까 눈으로 읽는 것과 소리내어 읽는 것에 이제 비교를 한 게 있나요? 소리내어 읽으면 어떤 효과가 난다 그랬냐면, 소리내어 읽는다. 소리내어가 이제 있네. 또한 글자와 구절의 뜻을 살펴 소리내어 책을 읽는 것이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되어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주며 또한 글자 또한 한 글자와 구절의 뜻을 살피며 소리내어 읽는 것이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되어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주며 내용 기억에도 도움을 준다. 글쓴이와 소통하는 통로가 돼. 글쓴이와 소통하게 되고 소리내어 읽으면 글의 내용을 이해하고 깨닫게 해주고 그 글의 내용 기억에도 도움을 준다. 기억에 도움을 준다. 오케이. 3번 C는 눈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내어 읽는 것이 더 중요한 이유. 기억하기가 쉬웠다. 기억하는데 도움이 준다. 도움을 주긴 하는데 그 이제 눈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내어 읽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거 좀 그렇게 연결하기가 좀 어렵다. 이 말이네요. 그죠? 눈으로 읽는 것뿐 아니라 손과 입을 통해서 읽기도 중시하였다. 그러니까 눈으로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손과 입을 통한 읽기도 중시하였다. 이기 때문에 둘 다 중시한 거지. 뭐 누가 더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는 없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중요한가 라는 건 없었다. 그죠? 그러니까 뭐 소리내어 읽으면 기억하기 더 쉬운 건 맞아. 맞는데 더 중요하다. 눈으로 읽기보다 그렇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 이런 게 아니다. 어렵네요. 그죠? 추론 수준이네. 오늘 추론으로 좀 써놓읍시다. 잠시만요. 오케이.
다음 4번. D는 특정 부분의 글의 핵심이라고 보는 선입견에 빠진 것으로 볼 수 있다. 특정 부분의 글의 핵심이라고 보는 선입견에 빠진 것으로. 이 말에 책의 주제가 집약되어 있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이제 개인의 자유존중 여기에 이제 집중적으로 봤는데, 특정 부분의 이제 글의 핵심이라고 보는 선입견에 빠진, 그렇네. 이게 이제 개인의 자유존중이 여기에 이제 핵심에 빠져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사회 정의가 먼저다. 그죠? 이래 본 거지. 선입견에 빠졌네요. 그죠? 이 책 전체 그 어떤 뭐 부분에 빠져가지고 개인의 자유존중에 너무 빠졌는데 실질적으로 전체 책을 보니까 사회 정의를 더 중시했다. 예, 이 말이네요. 봅시다. 5번. 이는 인접해 있는 두 못물이, 이 봅시다. 이 토론 끝에 우리는 글쓴이가 전하려는 주제가 개인의 자유보다 사회의 정의를 더 중시해야 한다는 것임을 깨달았다. 인접해 있는 두 못물이 서로를 불어나게 하여 유익하게 되는 상황이다. 이제 같이 함께 읽기가 되겠네요. 그죠? 그렇네. 그죠? 두 못물이 불어나서 유익하게 되는 상황이다. 이황이 이런 얘기를 하셨나? 함께 읽기를 하라. 그렇네. 이황이 맨 마지막에 보면, 그죠? 못물이 서로 불어나게 하여 유익하게 되는 것처럼 함께 읽음으로써 학문과 덕을 닦을 수 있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서로 이제 못물이 서로 이제 불어나게 했다. 맞네요. 그죠? 답은 3번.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시다.